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보배교회 중고등부 유월 이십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저번 주에 이어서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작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에게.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기도하시고 또 무엇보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우리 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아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아멘.
오늘은 내가 누구기에 라는 말씀으로, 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옛날에, 음, 옛날이라기보다는 이천 년대 초반이죠. 한창 유행했었던, 어, 가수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가수들이냐면 얼굴 없는 가수였어요. 근데 왜 얼굴 없는 가수들이 인기가 더 있었을까요? 어, 구십 년대에는 대중가요가, 대중가요 가수들이 대부분 외모가 훌륭해야 했었어요. 그런데 점점 외모가 한 외모로 이렇게 기준을 삼아서 예쁘다, 잘생겼다 하는 것이 아니라 개성 시대로 가면서, 어, 다양한 사람들이 티비에 나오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개성을 인정해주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노래를 잘해도, 노래에 개성이 있어도 실력이 있어도 이렇게 인기를 누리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획하는 사람들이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데, 먼저 얼굴이 예쁘거나 잘생긴 사람을 뮤직비디오에 내세워가지고 혹은 립싱크를 하게 해서 인기를 끈 다음에 나중에 터트리자 사실 다른 가수가 진짜 가수는 이 사람이었다 하는 것이었어요. 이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하지원과 왁스였어요. 하지원이라는 배우는 우리, 어, 그 이미 유명한 배우죠. 근데 이때만 해도, 어, 유명해지려고 할 때, 아, 아, 조금 이제 유명해지는구나 할 때의 배우였어요. 그런데 이 배우가, 어, 립싱크 뮤직비디오를 먼저 찍고 인기가 너무 있다 보니까 립싱크로 첫 무대에 나오게 됐는데, 왁스라는 이 가수를, 어, 대신해서 나오게 된 거예요. 뭐 보면 알겠지만 왁스라는 가수도 못생긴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연예인 할 만큼의 외모는 아닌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 인기를 누릴 만한 가능성을 가졌던 이런 하지원이라는 배우가 마치 이 곡의 가수인 것처럼 나와서 립싱크를 너무나도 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인기가 크게 있으면서 어, 진짜 가수는 누구냐 하고 있을 때 왁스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왁스라는 가수의 노래가 그 다음에도 인기를 얻게 되었어요. 이처럼요, 사람이라는 게 참, 어, 눈으로 보는 것에 약해서 외모 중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해프닝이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릴 때 먼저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자신을 알리는데, 그래도 모르면 말씀을 주시는데 말씀을 줘도 모르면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이 그림 보면요, 누가 있죠? 모세가 홍해가 갈라지는 것 가운데 있죠. 자, 모세의 능력입니까? 아닙니다. 이건 모세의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모세가 대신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 가지 재앙을 어, 나타내 보여주게 합니다. 사실요, 그 열 가지 재앙도요, 항상 모세가 먼저 말씀을 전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노예에서 해방시켜라. 그런데 애굽의 바로왕이 거절하니까 그때 경고했었던, 예고했었던 재앙들을 열 번이나 보내서 결국 애굽의 바로왕이 항복하고 이스라엘을 보내주는데, 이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다시 추격하여 와가지고 이스라엘을 잡아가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바다를 갈라서 하나님의 능력을 이스라엘에게 보여주고, 또 애굽 군대가 이 바다에 수장되게 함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전히 믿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으로 기적을 행하시면 사람들은 하나님 모르거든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기적이 일어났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 어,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회오리 바람이 어, 갑자기 나타났다가 그게 불이 됐다가 갑자기 그게 물이 됐어요. 뭐 그런 황당한 기적이 일어났는데, 보통 이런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뉴스에 나오게 되죠. 근데 뉴스에 이런 사건이 나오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러지 않습니다. 이런 놀라운 미스테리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계속 추측을 하죠. 추측 일, 추측 이, 추측 삼. 막 유튜버들도 그거에 대해서 막 이런저런 의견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그런데 정답이 있어요, 없어요? 미스테리로 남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입니다. 그냥 미스테리한 일이 있으면 미스테리로 남겨요. 하지만 그것이 이슈가 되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알려주려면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보낸 사람. 이 사람이 먼저 가서 하나님이 이런 일 할 거야 하고 그런 기적이 딱 나타나면 하나님이 하신 거야 라고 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어떤 큰 일을 행할 때 항상 사람을 보내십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는요, 수많은 기적들 속에서 살아갑니다. 해가 뜨는 것도 기적이에요. 왜 기적인지 아십니까? 해는 사람이 만들 수가 없는데 매일 뜨거든요.
그럼 우주, 태양, 지구 이런 자연 법칙 때문에 일어난 결과라고요? 그건 당연한 거라고요? 그 당연한 걸 누가 만들었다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안 만들었으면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이죠. 당연한 법칙도 하나님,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다 신적 능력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사실 해 뜨는 것도 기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해를 안 뜨게 하시면 재앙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적이라고 말하고 재앙이라고 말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을 사람들이 몰라주니까 사람을 보내서 기적을 행하실 수, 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요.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이 큰 민족이 돼서 한 나라를 이루고 그렇게 하나님이 영광이 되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애굽에서 잠깐 하나님의 번성을 누리는 그 백성들을 통해서 말이죠. 이스라엘은 원래 칠십 명의 야곱 가족들이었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 가족 칠십 명이 애굽에 살게 하셨고, 그 살게 하신 고센 땅에서 사백 년 만에 몇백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 큰 나라가 되니까 애굽 왕이 두려워해서 사람, 아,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할 정도까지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때가 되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해방시켜서 가나안 땅에 정착시키고 그렇게 약속을 이루시고 한 나라를 이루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걸까요? 여러분, 이것을 잘 아셔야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이런 큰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일을 쓰임받는 사람들은요, 이것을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세 가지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의 예로 오늘 모세가 나타나고 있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해방시켰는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히 받은 사람이에요. 앞에서 이야기했죠. 이스라엘이 번성하니까 애굽 왕 바로가 너무 두려워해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했어요. 근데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했는데 어떤 한 가정에서 그 남자아이를 숨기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베푸실 건데 구원을 이룰 한 아들이 누구일까 기대하는 믿음으로 남자아이를 숨긴 거예요. 그래서 숨기다가 너무 숨길 수 없게 되자 이 나일강에다가 갈대 상자로 배 같은 것을 저렇게 그림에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얕은 강가에 띄우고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이것밖에 없죠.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 그러자 이것을 이 모세라는 아이의 누나가 따라가게 되고, 따라갔는데 이것을 줍게 된 사람이 남자아이를 학살하 명령하였던 애굽왕 바로의 딸 공주가 목욕을 하다가 이 아이를 줍게 되는 거예요. 자, 죽일까요? 말까요? 이 공주는 어, 단번에 알아봅니다. 아빠가 죽이라고 했었던 히브리인들의 자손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측은히 여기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 바로 공주가, 바로의 딸 공주가 이 모세를 건져내고 그리고 자신의 아들, 양자로 삼게 됩니다. 마침 이 공주에게는 아들이 없었거든요. 여러분, 놀라운 일 아닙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아이가 한순간에 죽이라고 명령을 내린 바로 왕의 왕자가 돼버렸어요. 자, 이 일이 일어났는데 더한 은혜가 있는 게, 그러면 모세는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인지 모르고 클 거 아니에요. 그때 이걸 따라가던 누나가 뿅 나타나서 이 바로 왕의 딸 공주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이 아이는 히브리인인데 당신은 결혼을 해서 모유가 있지 않으니 모유를 줄 수 있는 우리 히브리 여인을 한 명 소개시켜 드릴까요? 해가지고 친엄마를 소개시켜줘서 모세의 유모가 되어서 모세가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할 거라는 인식을 하게 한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많은 남자아이들이 죽는 상황 속에서 모세를 이렇게 건져내시고요. 모세를 이렇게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모세의 어머니의 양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으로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분명한 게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예수님을 믿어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되고 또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잖아요. 해가 뜨는 것처럼 모든 하나님의 은혜들을 모세처럼 특별히 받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들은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은혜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잘 나타내는 사람으로 준비되어야 하겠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그냥 내가 아무 기적이나 행하고 내가 내 능력으로 뭔가를 위대한 일을 행하면 그게 하나님을 나타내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은요, 하나님의 목적을 알아서 그 목적을 이루는 사람이에요. 즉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인 거죠. 그 사람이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인 겁니다. 어떤 한 회사 회장이 나이가 들어서 회사를 물려줘야 되는데 마땅히 물려줄 사람이 없어서 사람들을 모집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모집해서 이렇게 면접을 보는데 그 면접의 기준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회사를 세운 회장의 뜻대로 이 회사를 잘 유지 운영시켜 줄 수 있는 사람, 그 뜻을 잘 배울 수 있는 사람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에게 자신의 뜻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 애굽의 손에 건져내려고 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다. 모세가 아까 그 물에서 건져냄을 받은 것처럼 이 이스라엘을 건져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왜 살고 있죠? 왜 공부하죠? 이제 조금 있으면 기말고사인데 왜 시험 공부를 하고 계시죠? 왜 입시를 준비하고 계십니까? 그 이유가 하나님입니까? 그냥 내 자신의 안위를 위한 것입니까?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님 믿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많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한 거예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좋은 집, 좋은 차, 그런 걸 누리면서 사는 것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을 천국에서 누릴 수 있게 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죄악과 여러 가지 헛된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 틈에서 가장 값지게 살아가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생명, 생명력 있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겠죠. 그것이 바로 인간의 가장 가치 있는 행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뜻을 품고 계셔요. 그 뜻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모세의 대답을 보면 모세가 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그게 무엇이냐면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죠. 내가 누구기에 바로와 같은 큰 사람에게 갑니까? 여러분, 바로에게 간다라고 했을 때 이 바로는 이 당시에 세계에서 제일 큰 나라의 제일 지위가 높고 힘이 강력한 왕이었어요. 근데요, 여러분 잘 알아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바로 딸의 공주, 그 공주의 아들이었잖아요. 양자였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자신 없는 말을 하죠? 무슨 일이 있었냐면 모세가 사십 세가 되었을 때 마음속으로 이런 마음을 품었어요. 아, 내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뭔가를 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 근데요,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바로 왕의 감독관들이 일을 시키는데 이 일을 시키는 사람에 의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고생하고 있어서 이 이스라엘 사람이 거의 뭐 이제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큰 학대를 받으니까 주위를 둘러보고 사람이 없음을 알고 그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힌 이집트 감독관, 애굽 감독관을 쳐서 죽인 거예요. 아마 쳐서 죽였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모세가 그때 힘이 아주 셌던 것 같아요. 아마 왕자였으니까 어떤 특별한 무술 교육을 받았겠죠. 그런데 이 일이 발각되어서 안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의 어떤 어, 주워온 아들, 양자였기 때문에 그 위치가 위태로웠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살인자가 되었다고 해서 이 애굽의 여러 높은 사람들 혹은 바로 왕이나 왕, 다른 왕자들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모세는 목숨을 위협을 받고 도망가게 됩니다. 어디로 도망가게 되냐면 광야로 도망가게 되고 그곳에서 어, 이드로라는 장인을 만나 그의 딸 어, 십보라와 어, 결혼을 하게 되고 이 결혼을 하고 나서 사십 년 동안 목자 생활을 하게 됩니다. 양을 키우면서 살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몇 살이에요? 팔십 세예요. 팔십 세 노인이 되었고 사십 년이나 광야에서 양을 키웠고 이미 애굽에서 배운 것, 힘 다 잃어버렸을 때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첫 번째로 이런 경험이 있는 겁니다. 아, 내가 옛날에 힘이 있었을 때, 지식이 있었을 때, 내가 옛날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했을 때 실패했는데? 그래서 내가 도망자 돼가지고 지금 사십 년 동안 아무런 능력 없이 이렇게 양이나 키우는 목자 생활하고 있는데? 난 지금 노인인데? 힘도 없고 지식도 없고 그 어떤 지위도 없는데? 아유, 내가 누구기에 바로에게 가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요, 자신을 어, 겸손하게 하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너무 자신감이 없고 더 정확히 말하면 믿음이 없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직 모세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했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 일을 할 능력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모세를 이렇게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은요, 큰 일을 하려면 큰 사람이어야 된다고 착각을 합니다. 큰 능력이 있어야 큰 쓰임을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일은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능력을 가지고 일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하나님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난 아무런 능력이 없고 겸손합니다. 내가 그렇게 큰 일을 할 능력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키워 나아가야 하겠지만 우리는 항상 이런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능력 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무엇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라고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은요, 하나님을 잘 나타내기 위해서 지음받고 구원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장 잘 나타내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경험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주님의 일을, 주님의 큰 일을 할 준비가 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 주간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큰 일에 잘 준비되는 겸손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